저런 몸은 내가 약이죠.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. 저런 흉계로군요.
다음 계획은 뭐야?
공포는 지배를 낳지. 아무래도 이 세계에 네 자리는 없겠어.
좋은 표본이 되겠어. 걱정할 것 없어.
네, 영원을 약속합니다. 맹세한 대로 함께 해드리죠. 당신이 죽는 순간까지.
저를 기다리셨나요? 이제 편히 쉬세요. 영원히.
기어오르지 마. 아, 이게 전부는 아니지. 날 좀 더 재밌게 해봐.
삶과 죽음, 어느 걸 원하지? 모든 게 끝났을 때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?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?
네, 당신의 신부입니다.
연결됐나? 성능 테스트 좀 해볼까?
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?
이러고 싶지는 않았는데.
도전하는 거야?
제법인가?
다들 안심해. 내가 왔잖아.
네, 사랑을 맹세합니다.
뭐 하면 돼? 느려 터졌네.
알았어요.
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.
두려워하지 마세요.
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. 환자가 왔군.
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.
내 손으로 미래를 만들겠어.
제법인가? 기분 나빠.
보잘것없는 저하. 이쯤에서 끝내자. 보관, 다음 임무 장소는 어디지?
기어오르지 마. 흠, 제법인걸? 말이 안 통한다면 실력을 보여주는 수밖에.
절망을 자초하는 건 주제 모르는 자의 철학은 가소로울 뿐이죠.
연결됐나?
공포는 지배를 낳지. 네 목숨 따위 그저 스쳐가는 잔상일 뿐이야.
각오하라고. 승리할 자신 있어. 빈틈 발견! 바이바이!
이쪽으로 집합해. 이쪽이야.
여긴가?
어.
길을 막은 대가를 치르게 해주지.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.
전투 준비 완료.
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 지망이 있다고 보나.
다음 계획은 뭐야? 내가 있으니까
예전처럼 강하진 않아.
적에게 관용은 필요 없죠. 진심을 다해야 예의겠지. 반항은 이게 전부인가?
빨리 정리하자. 일이 귀찮게 됐네.
뭐 하면 돼?
귀찮게 됐군. 이게 내 운명이다.
준비됐어.
쓸데없는 짓을 하는 무의미한 발악을 거듭할수록 네 가치는 사라질 뿐이다.
보여줄게. 내 힘을.
흠, 제법인걸? 이런 오합지졸로 우릴 상대할 수 있다 생각해?
다음 계획은 뭐야?
다 털렸죠?
연결됐나?
열렸죠? 못 때리죠?